그리고 여러분 혹시 저 오늘 바뀐 거 못 느끼시겠어요? 그 다른 건 아니고 이제 아마드 유니폼 스냅드래곤으로 딱 시킨 게 왔는데, 근데 이제 큰일 난 게 있습니다. 제가 그 예측샷으로 유로파 결승 이전에 유니폼을 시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이, 그 예샷을 했었는데 이게 아 씨, 어이가 없어 그냥. 아유 진짜 이거 떼돈가 해야지 씨. 예측샷으로 딱 기분 좋게 유니폼 받을 수 있겠다 하고 유로파 경기 이전에 유로파 패치로 <laughs> 구매를 했는데 이게 아 피티에스디가 또 아, 아. 맨유 은쿤쿠 접촉이요? 누구 발이에요? 로익탄지예요? 어? 아 구라치지 마. 필요 없어요 은쿤쿠. 왜 필요해 지금 롤에. 진짜네? 아 진짜 지랄마. 아니 오퍼는 아직 안 했다고 해도 접촉을 왜 하냐고. 왜, 왜 하냐고요 이거 접촉. 근데 팩트 하수. 아니 맨유 지금 톱이 필요하고 삼선이 필요한데 뭔 은쿤쿠야. 뭐 하자는 거임? 접촉은 왜 함? 고수. 아 음뵈모 가격 내리려고 브렌트포드 측에 압박 pressure 가하려고 그래서 다른 대안 있다 언플 하는 거구나. 아 근데 이런 거랑 별개로 그냥 맨유 팬 입장에선 보기만 해도 짜증나는 소식인데 이게 무슨 로익탄지면 그래도 프랑스 대장이라고 봐야 될 만한 그런 기자라서 맨유 크리스토퍼 은쿤쿠와 접촉 오퍼는 아직 안 했다. 당연히 안 해야지. 씨. 정신 나갔나. 최근 맨유는 은쿤쿠 측근에게 잠재적 이적 조건을 논의했지만 아직 제안을 하지 않았습니다. 은쿤쿠도 어쨌건 첼시의 방출 명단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링크가 난 것 같긴 한데, 물론 제가 아까 하수 고수 말한 것과 별개로 팩트를 말씀드리면 은쿤쿠 맨유에 필요한 자원도 아니고 맨유는 지금 음뵈모 영입 끝나면 스트라이커 삼선이 훨씬 중요하고 은쿤쿠 톱 쓸 바엔 그 돈으로 차라리 다른 정통 스트라이커 영입할 거고, 은쿤쿠 주급이 삼억인데 맨유 오면 사억 펌핑 될 수도 있는데 이걸 데려오면 보드진 진짜 대가리에 총 맞은 거고, 저 같은 일개 유튜버 따위도 이 영입 자체가 말도 안 된다는 걸 당연히 알고 있는데 보드진이면 배울 대로 배우신 분들인데 당연히 영입을 안 하겠죠. 심지어 은쿤쿠랑 거의 포지션까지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 마운트 사례가 있는데 또 대가리 깨졌다고 이지랄하면서 데려와? 절대 안 데려오겠죠. 보드진이 무슨 대가리에 총 맞은 새끼들도 아니고. 그래서 제 생각으로도 보드진도 이게 말도 안 되는 영입인 거 알고 있을 테니까 그래서 언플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지 않을까, 언플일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로익탄지가 아무리 공신력 높은 기자라고 해도 단순 접촉 수준이잖아요. 심지어 첼시랑 접촉한 것도 아니라 그냥 은쿤쿠 측, 은쿤쿠 에이전트랑 접촉해서 야 너 혹시 이적하면 주급 얼마 원하냐? 이 정도로 그냥 단순하게 접촉한 거고, 세부 이적료라든지 세부 주급을 맞춰준다든지 이런 건 전혀 하지 않은 상황이고, 그래서 아직까지 걱정할 만한 소식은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은쿤쿠 이적설도 거의 매년 나왔어요. 연례 행사야 이것도. 텐하흐 있을 때 데용 이적사가도 진짜 연례 행사였잖아요. 그것 마냥 은쿤쿠 이적설도 항상 나오던 소식이라 그냥 그런 것 중에 하나일 수도 있지 않을까. 지금까지는, 지금까지 소식으로는 절대 맨유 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급 삭감한다면 받아주나요? 진짜 냉정하게 은쿤쿠 정도면 이적료 이천만 유로 그리고 주급 한 이 정도? 이 정도면은 저는 그래도 데려와도 괜찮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올 거예요? 첼시가 이렇게 팔 리도 없고 은쿤쿠가 주급을 이렇게 낮출 리도 없는데 이것도 첼시 팬들 당연히 이 새끼 대가리 총 맞았냐 할 거잖아요. 맨유 팬들도 그래요. 이 정도 아니면 왜 영입해? 이 정도면은 저는 그래도 영입할 수 있다 생각하잖아요. 이럴 일이 없으니까 맨유 팬 입장에서도 은쿤쿠가 맨유 오면 안 되는 그런 이적이고 그냥 네 희망 아님? 제 희망이 아니라 모든 맨유 팬들의 희망일걸요? 그럼 맨유 팬들, 아니 생각해봐. 이적료 한 사천만 유로, 주급 한 삼억 맞춰준다 쳐. 이 정도면 은쿤쿠 맨유 찬성하실 거예요? 이 정도면 여러분 찬성? 맨유 이적에 있어서 이런 조건이 정배일 텐데 이걸 찬성하는 맨유 팬이 있을까? 이거는 제 희망이 아니라 맨유 팬들의 생각인 겁니다. 제 사견뿐만이 아니라 맨유 팬분들의 사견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팀에 파세요, 다른 팀에. 그리고 맨유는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은쿤쿠가. 아니 부상 이런 거 다 별개로 둔다 해도, 최근 폼 뭐 안 좋았던 거 다 별개로 둔다 해도 필요가 없어. 왜 사 이 선수를. 지금 어차피 톱 땜빵으로 제로톱 느낌으로 볼 선수 쿠냐 내지 은베모까지 온다 하면 은베모까지 있는데 쿠냐도 해당 자리 가능하고, 근데 은쿤쿠를 제로톱만 쓰려고 데려온다? 애초에 은쿤쿠 주 포지션 자체가 이선인데 쿠냐 은베모라는 베스트 이선 라인업이 갖춰졌는데 또 주급 삼억을 주면서 거의 주전급 주급을 주면서 은쿤쿠를 데려온다? 이건 맨유에 애초에 알맞지 않은 영입이라는 거지. 맨유가 왜 사 이걸?
갑자기 로이탄지? 이거 언론의 흐름이 이상하다. 중대한 이야기면 이렇게 터지는 게 첼시 이적 시장임.
아 근데 로이탄지도 저 진짜 공실력 높은 거 알고 있고 프랑스 탑이란 거 알고 있지만 일단 접촉 수준이잖아요. <laughs> 어쨌건 이러면 산다니까. 이러면? 이러면 전 진짜 그래도 꽤 만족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냥 긁어볼만 하지. 이 선수 그래도 고점이 있었으니까. 은쿤쿠 분데스에서 라이프치히에서 보여준 고점도 확실히 있었고, 또 이제 맨유의 삼 사 이 일 아모림볼 구조에서 봤을 때 이선에서 뭐 준주전 내지 땜빵 아니면 제로톱까지도 가능한 그런 롤이라서 이 정도면은 저는 충분히 납득 가능한 그런 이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첼시 팬분들은 이거는 좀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 첼시가 산초 안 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누가 산초 따위를 주급 사억 넘게 주면서 사고 싶어해. 그러니까 첼시도 산초 주급 이억 이상 정도만 맞춰준다고 했다가 영입 실패한 거잖아요. 이거랑 똑같아요, 이거랑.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은쿤쿠도 지금 뭐 주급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맨유 팬 입장에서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면 당연히 영입 안 할 딜이라는 거지. 은쿤쿠 산초 swap deal? 좋은데? <laughs> 은쿤쿠 산초 swap deal은 전 대환영입니다. 진짜. 은쿤쿠 산초 swap deal 십인정. 이건 대환영인데? 근데 조건이 산초가 첼시 주급 요구 이억을 받아들여야 하는데 이미 거절한 상태라 어차피 첼시가 산초 주급 못 맞춰줘서 이거는 뭐 빡센 딜이고 너무 행복해로고. 어쨌건 은쿤쿠도 많이 희박한 얘기다. 아직까지는 맨유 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 정도 말씀드립니다. 샬롯 덩커 그래도 타임즈 기자라서 조금의 공신력을 가지고 있는 편이라 말씀드리자면 맨유 이번 여름에 윙백 영입 원함. 제가 항상 말씀드리던 그런 희망사항이죠. 윙백도 절대 필요하지 않은 게 아니기 때문에 윙백도 진짜 필요한 포지션인데 이선이랑 스트라이커 삼선에 밀려서 지금 아예 후순위가 돼버린 모습인데 해당 포지션도 진짜 필요한 포지션이긴 합니다. 윙백 같은 경우에도 좌윙백도 지금 맨유 depth 보면 루크쇼 depth로 보기 애매하죠. 그래도 일단 넣어놓고 도르구, 그래도 도르구는 depth겠죠. 그리고 달롯은 솔직히 빼야 되는 게 이제 우윙백으로 봐야 돼요. 우윙백 depth를 봤을 때 디알로, 달롯 이렇게 두 명으로 친다고 했을 때 달롯은 좌윙백 들어오면 안 되고 그런 depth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실력적으로도 왼쪽에서의 달롯은 혐오스러운 폼을 보여주기 때문에 더 이상 왼쪽으로 치면 안 될 것 같고, 아마스, 디에고 레온. 디에고 레온은 이번에 맨유 합류하게 된 공칠 년생 파라과이 풀백이죠. 근데 디에고 레온이라든지 아마스, 근데 이 두 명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공칠 년생이잖아요. 공칠 년생이면 여러분 야말 같은 케이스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절대. 공칠이면 일 군 데뷔가 많이 이를 뿐더러 예를 들면 여러분 스트라이커 depth에 치도오비 넣진 않잖아요. middle depth에 세쿠코네 넣진 않잖아요. 이런 것처럼 depth 멤버라고 치기 빡세요. 진짜 유사시에 부상 선수들 많을 때 유사시에라든지 아니면 진짜 애매한 컵 경기들 에프에이컵이라든지 리그컵 하부팀들하고 할 때나 쓸 수 있는 정도지 depth로 치면서 스쿼드 멤버로 치면서 리그 레이스 중에 중하위권 팀 만났을 때 쓰거나 이런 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선수도 depth 멤버라고 치기는 좀 빡세요. 스쿼드 멤버로 넣기 애매한 상황이고 이 두 선수를 믿고 도르구 일 옵션에 이렇게 두 선수 이 옵션으로 두고 스쿼드 운용하기엔 꽤 많은 리스크가 있기도 하고, 그래서 빼고 보자면 루크쇼 좌스토퍼로 보는 게 맞을 뿐만 아니라 좌윙백 설 수 있다곤 해도 이 선수의 최근 폼이라든지 부상 빈도를 봤을 때 아모림볼에서 좌윙백이 상하 운동도 진짜 많이 하고 볼운반도 많이 도맡아서 하고 운동량이 꽤 많은 포지션이거든요. 활동 반경이 위아래로 넓어야 되는데 그런 걸 봤을 때 루크쇼가 아모림볼에서 윙백으로 쓴다? 와, 한 두세 경기 만에 바로 그냥 부러지실 것 같은데? 또 이제 몇 개월 바로 부상 끊고, 심지어 요즘에 부상 복귀 후에 폼 봤을 때 레귤러한 폼을 못 보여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루크쇼도 뭐 좌스토퍼라고 보고 빼고 보자면 도르구 하나밖에 없어요. 말라시아는 판매가 정배라서 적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치면 도르구 하나야 결국. 물론 무슨 달로 또 왼쪽 쓸 순 있긴 하다, 또 해리 아마스랑 레온도 있긴 하다 하지만 진짜 냉정하게 보자면 레귤러한 자원은 도르구 하나예요. 근데 심지어 도르구가 그래도 나쁘지 않은 폼을 보여주고 있다? 이것도 절대 아니고, 그러니까 실력이랑 나이를 보면 교체 자원이긴 해. 저 말이 딱 맞습니다. 그래서 도르구를 백 퍼센트 믿고 가기에도 리스크가 확실히 있는 상황이죠. 그런 걸 봤을 때 과연 이 선수를 믿고 갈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저는 한 한 달 전부터 영상에서 계속 피력해왔던 사실이 있는데, 그런 저였기에 이런 소식이 당연히 괜찮게 느껴질 수밖에 없겠죠. 우윙백은 아마드랑 달롯 이렇게 두 명의 선수로 로테이션을 돌린다 치고, 그 두 선수가 없을 경우에 진짜 유사시에는 마즈라위까지도 우윙백에 올려 쓸 수 있긴 하잖아요. 그 선수가 거기에서 잘한다 못한다랑 별개로 오른쪽 마즈라위 올려 쓰는 건 왼쪽에 아마스라든지 레온 쓰는 것보단 훨씬 나을 거 아니야. 그래서 마즈라위까지는 오른쪽에 올려 쓸 수 있어서 오른쪽은 그렇다 쳐도 윙백 영입에 있어서 왼쪽은 꽤 필요한 상황 같죠. 현 시장에 왼풀백 괜찮은 매물 있나요? 하셨는데 진짜 찌라시 들리는 게 뭐 에스투피난 이런 선수들 있긴 한데, 이런 거랑 별개로 뭐 테오도 요즘에 이제 방출 명단 올라가지고 많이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것보다도 일단 맨유 우선순위가 은베모 영입 이후에 일 순위 스트라이커, 이 순위 삼선, 이건 팩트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윙백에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많이 적긴 해요. 그래서 나이 좀 많은데 중하위권 팀, 타 리그에서 가성비로 데려올 수 있는 선수, 이런 친구 한 명 정도를 영입하면 그래도 depth 면에서 좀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에스투피난이라든지 테오라든지 그런 선수들은 지금 맨유의 이런 영입 우선순위를 보면 많이 빡세긴 해요. 거기에 투자할 금전적 여유가 없긴 해서 이런 선수를 한번 스카우팅해서 영입하거나, 아니면 진짜 좀 투트랙으로 가서 도르구 같은 툴의 선수를 한 명 영입해서 어린 선수 두 명으로 둘 다 키워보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지만, 사실 이런 첫 번째 안, 도르구 같은 툴을 데려오는 건 이미 아마스라든지 아니면 디에고 레온이 있는데 그 두 선수도 어린 자원이고 키워봐야 되는 좌윙백 매물인데, 그럼 도르구랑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또 이런 선수를 데려오기엔 좀 그럴 것 같아서 아마 정배는 이렇게 한 명 딱 업어오면 좋은 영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근데 아모림볼에서 풀백 중요도 많이 중요하지 않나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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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절대 아닙니다. 굳이 따지면 풀백 중요도는 진짜 하순위, 진짜 아랫순위에 해당될 정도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아모림볼에서 포지션 중요도 순위는 일 순위 스트라이커, 이 순위 이선, 삼 순위 삼선, 사 순위 가운데 센터백, 오, 육 순위가 뭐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스토퍼랑 윙백 이 정도 중요도 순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윙백은 진짜 단순해요. 생각보다. 아모림이 부여해주는 게 그렇게 어려운 롤이 아니에요. 굳이 따지면 상하운동 많이 해주고 뽀름반 도맡아서 많이 해주고 이런 것들, 그리고 도르구라든지 아마드 이런 선수들이 좀 더 공격적인 롤을 맡았을 때는 박스 타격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기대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측면 공간을 먹어준다든지 수비수를 땡겨준다든지 이런 것까지 기대할 수 있겠지만 스트라이커나 이선 선수들에게 기대하는 것만큼 많은 롤을 부여받진 않습니다.
그래서 축구 지능보다 오히려 아모림볼의 윙백에는 좀 더 운동신경이 더 중요하다고 봐도 될 만큼 엄청 중요한 역할을 맡진 않아요. 뭐 어쨌건 그래도 제가 항상 이야기해왔던 소식인데 조금 이런 이적설이 뜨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 윙백을 영입할 수 있는 거랑 별개로 혹시나 영입하게 된다면 그냥 가성비, 진짜 딱히 윙백은 중요하지 않아요. 딱 가성비 있는 영입으로 depth 채우면서 일 인분 정도 해줄 수 있는 영입으로 한 명쯤 업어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